그다음에 이제 조견, 오, 온을 얘기를 해야 되죠. 조견한다라는 얘기는 그 비칠 조자에다가 본다 할 때 관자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우리말로 뜻풀이를 한 거 보면은 비추어 본다라고 돼 있죠. 관자재 보살님이 오온이 공함을 비추어 보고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보는 것하고 비추어 보는 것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죠. 조견이라는 것이 견이라는 것 또는 그냥 관이라는 개념하고 본다라는 개념하고 이제 어떻게 다르냐라는 얘기인데, 실은 비추어 본다, 조견이라는 말을 한마디로 바꿀 수 있는 불교에서 쓰는 말이 있기는 있어요. 조견, 오온, 개공 대신에 그게 뭐가 좋겠어요? 조견 말고.
관.
네? 맞아요. 관세음보살 할 때 그 관이라는 말이 그 관오온 개공도 해도 거의 같은 의미거든요. 네? 관이라는 것이 단순히 관찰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거를 딱 보면은 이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핸드폰을 보시고 연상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걸로는 문자 메시지도 가능하고 상대와 전화 통화가 가능하고 심지어는 이거를 보고 어느 분은 디지털이라는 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야, 이게 디지털 방식에 의해서 이게 어느 어느한 시스템에 의해 가지고 중계 기지가 어떻게 돼서 움직이고 이런 것까지 다 이해를 하지요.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개발해가지고 만든 사람이 아니더라도 요즘 사람들은 이 휴대폰 하면은 이게 어떤 원리로 작동이 돼가지고 어떻게 통화가 가능하고 그 방법이 통화가 가능한 방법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게 통화가 설령 안 되면은 이게 왜 안 되나에 대해서까지도 알아. 이거만 봐도. 그쵸? 아이고, 이거 엘리베이터에서 안 되니까 통화권 막히구나. 전파가 끊어졌구나 라고 안다고. 그것을 이거만 보고도 그거를 모두 일체의 것을 알게 되잖아요. 이것에 대한 성격과 성품을 다 알게 되잖아요. 아, 그리고 이거는 물에 들어가면은 고장나고 불에 들어가면은 타게 된다. 그리고 이게 몇 시간 지나면은 며칠 지나면은 배터리가 소모가 된다. 이런 정보들을 다 알게 되잖아요. 말하자면은 이 휴대폰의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되죠. 그거를 관이나 조견이라고 그러는 거라고. 이제 여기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서 본다라는 의미는 그 대신에 자기의 욕심이 개입돼서 보는 마음은 배제돼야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러한 실체를 파악하면은 여러분이 이거를 조견하는 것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보고 야, 저거 요즘 유행하는 슬림 사이즈인데 내가 운동하는데 병원에 이거 가지고 어머 스님 멋쟁이네, 이거 요즘 텔레비에서 광고 나오는 건 어느 탤런트가 광고하는데 스님 정보도 빠르세요. 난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걔네들은 그렇게 받아들인단 말이야. 이건 되게 비싼 건데 어머머 이러고 사진도 찍어서 여기다 입력해놓고 편집 다 해. <laughs> 아, 그래요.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관하는 게 아니라 욕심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걸 보고서도 아, 때가 되면은 저거 바꿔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잠재가 만약에 된다면은 그거는 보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관찰하고 조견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한 욕심이 모든 자기의 마음에 주관적인 실체가 배제된 상태에서 모든 사물과 실체에 대해서 여실하게 그냥 보는 것을 조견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의 내용물을 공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법화경에서 여실지견이라고 해가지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라고 보는 것이 지금 말한 그러한 경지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가 처음에 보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는 세속적인 욕심에 의해서 자, 저건 핸드폰인데 이러니까 내가 사고 싶다. 나중에 저 돈 있으면 저거 해야지 마음속으로 찜해놓는 게 처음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예요. 그 다음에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다 의 단계거든. 그거는 뭐냐면은 처음에 산은 산으로 보고 물은 물이라 보는 집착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즉 처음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니까, 아, 산은 이 시원하고 물은 물가에 가서 즐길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첫 번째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래요. 올여름에 산으로 놀러 갈까 물로 놀러 갈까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처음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고, 그 다음 단계에서 보는 것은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거든. 산으로 놀러 가도 그렇고 물로 놀러 가도 그렇고 다 더위 피하자고 하는 노릇 아닌가? 가긴 뭘 가. 더위 피하려면은 집에 앉아 있어서, 응? 바가지에 물 떠놓고 있으면 그게 물이지. 그 정도 단계예요. 뭘 좀 아는 거지. 그러한 건데 그건 분별심이죠, 분명히. 어떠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난 안 움직인다. 그쵸? 그런데 그 다음 마지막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가 실은 산은 역시 산이요 물은 역시 물이다. 늘 사람들이 역시자를 빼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라고만 해버리는 거야. 성철 스님이 말한 것은 마지막에 산은 역시 산이요 물도 역시 물이다. 그렇게 말을 한 것인데 처음에 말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라는 수준의 단계를 자꾸 해석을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에? 마지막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라는 얘기는 네가 암만 해변에 피서를 안 가고 물이기 때문에 또 산에 가는 것도 피서를 하러 간다, 더위를 피하러 간다라는 생각을 일으켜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피서라고 생각하는 거지만, 그러한 마음의 집착을 일체 가지지 않고 형형 뭐 그냥 몸이 따라 움직이니까 뭐 집에 있느니 뭐 거기 가지 라는 마음으로 간다면은 전혀 그것은 피서를 가서 즐긴다 뭐 한다라는 생각 자체가 없잖아요. 피서라는 개념이 없다라는 얘기야. 그 단계를 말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세상을 보더라도 그 전혀 단계가 다른 거지. 그러면은 그 마음의 단계가 다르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그러한 과정을 거치느냐를 말하는 게 오래 단계를 거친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